바바라의 춤, 시력 up up!
안녕하세요. 오늘도 할 거 없어서 대충 각청 바이럴 영상 하나 뿌리러 온 수이수달입니다. 아무 파티나 다 강하게 해준다는 만생탄 파티. 그런데 시노부를 빼고 한번 써볼게요. 근데 그래도 나히다는 어지간해선 있는 게 좋아요. 편하고 강하거든요. 대충 각청 나히다 피슬 코코미를 데려가 볼게요. 파티 사용법은 역시 간단해요. 나히다와 코코미로 씨앗을 생성하고 범위기인 각청 궁으로 씨앗을 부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 걱정 마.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아?
와, 각청궁 한방에 혐오스러운 기계 셋이 금방 정리되네요.
전부 다 보인다.
피슬 자리엔 대충 야에덴 피슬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심해 가호.
그리고 물 캐릭터는 스왑 플레이도 많고 각청이 번분 채용으로 평타 7일이 별로 없다 보니 그냥 행추나 야란보단 힐도 가능한 분산임이 편한 것 같아요.
지식을 너와 공유. 탄재의 이름 숨을 곳은 없어. 가자. 부탁해. 기억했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근데 진짜 각청은 상상 이상으로 강하네요. 아무래도 시노부 쓰는 것보다 만생탄 쪽은 부족하지만 클리어 타임상 종려 쓰는 촉진 파티와 비슷하거나 더 빠른 느낌이네요.
레이븐 up. 나와라, 검의 그림자. 셋, 호, 핫, 헛. 이것이 바로 지혜의 좀 쉬어.
으악, 100스택 때문에 아까운 씨앗 3개가 날아갔네요. 근데 생각해보니 저거 번개로 치면 유도탄이잖아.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아? 창의의 약속.
대충 검기는 대기시간 포함 30초 되면 잡히는 것 같네요.
나와라, 오직 퍼져라. 부탁해. 지식을 너와 공유. 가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이거 괜히 부순 것 같네요. 그냥 풀번개로 풀걸.
아?
나중에 혹시나 개와 만개 관련 성유물까지 나온다면 촉진 쪽보단 이쪽이 더 강할 가능성이 큰 것 같네요.
이따가 조금 심해. 숨을 곳은 없어. 자, 하! 우리 집에 놀러와. 기억했어. 걱정 마. 하! 호! 체르된 날개요. 좀 쉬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가자.
근데 나히다 나온 뒤에 느끼는 건데 산코노미야님 너무 활용도가 높으신 거 아닙니까 이거?